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제 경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통 이제 직항이냐, 경유냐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기 때문에 자, 일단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경유를 하냐.
Are you looking for a nonstop flight?
네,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직항으로 네.
Are you looking for, 그렇죠? 찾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non-stop flight. 우리가 direct flight를 얘기했는데 non-stop flight 마찬가지입니다. 직항 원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누구나 직항을 원하죠, 사실. 그죠?
네.
좀 빨리 갔는데 이 뒤에 나오겠지만 경유하는 거를 하는 그 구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중간에 뭐 잠깐 어디 딴 데 들리고 그러려고 그래서 그렇게 구별해서 표현하는 법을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일단 뭐 상대방이 물어봤으니까 직항 있나요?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네.
자, 우리 60개 문형 중에서 뭐뭐 있나요라 그러면은 유무, 그죠?
네.
했었죠.
Is there, are there?
그렇죠.
네.
Is there a, are there any 했었죠?
네.
그걸 좀 알아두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Is there a non-stop fligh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Is there a non-stop fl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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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항편이 있나요?
Is there a non-stop flight?
그렇죠. 만약에 우리가 보스턴 한번 가볼까요?
Is there a non-stop flight to Boston?
그렇죠. 한 번 더.
Is there a non-stop flight to Boston?
그렇죠. 한 번 더요.
Is there a non-stop flight to Boston?
그렇죠. Is there a 요 문장 유형을 써주셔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냥 뭐 직항편 있어요. 그냥 한국말 표현처럼 Do you have?
Do you have?
그죠?
네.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항공편, 직항편 있습니까? 한번 해볼까요?
Do you have any non-stop flights?
그렇죠. 한 번 더요.
Do you have any non-stop flights?
그렇죠. 아시겠죠?
네.
그래서 직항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유라는 표현을 우리가 좀 할 텐데요.
네.
경유는 표현이 이제 layover 이렇게 얘기합니다.
Layover, layover, layover.
Layover, layover. 예, 그래서 시카고에서 경유하기를 원해요. 요걸 한번 해볼게요.
네.
자, 그러면 뭘 원해요 그랬으니까 그렇죠.
I want to
경유하다 그러면요. 보통 이제 표현할 때 have a layover 이렇게 표현하시면 한 번 더요.
have a layover. Have a layover.
한 번 더.
Have a layover.
그럼 layover 그 경유를 한다. 경유를 뭐 가진다 이런 의미인데 경유 티켓 가진다 이런 의미인데 경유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Have a layover.
Have a layover.
경유하기를 원해요.
I want to have a layover.
한 번 더요.
I want to have a layover.
시카고에서 경유하기를 원해요.
I want to have a layover in Chicago.
한 번 더요.
I want to have a layover in Chicago.
그렇죠. 시카고.
Chicago.
시카고. 자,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시카고 안에서 경유하는 거니까 in Chicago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경유가 뭐냐면 비행기 내리면은 잠깐 그 제3의 도시에 들려서 그 공항에 대기하고 있다가 다시 다른 비행기 타고 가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뭐 어떤 경우에 따라서 뭐 10시간 그 공항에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 장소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는 to Chicago가 아니라 in Chicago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맞아요. In Chicago. 네.
알겠죠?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카고에서 경유하길 원해요.
I want to have a layover in Chicago.
그렇죠. 아시겠죠?
네.
자, 근데 이제 그런 경우 지금 제가 얘기했지만 경유 시간을 물어볼 때
중요하긴 하죠. 네.
경유 시간 도대체 얼마나 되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네.
그죠?
경유 시간을 물어볼 때. 자, 얼마나 돼? 시간 물어볼 때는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문장 유형에서 그렇죠.
네. How long?
How long이죠. How long. 그러면 how long is the layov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냥 단순하게.
음.
이렇게 하면 돼요. How long is the layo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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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유 얼마나 걸려요? 이런 뜻이에요.
네.
어디에서? 홍콩에서 해볼까? In Hong Kong.
How long is the layover in Hong Kong?
홍콩에서 경유 시간 얼마나 되나요?
How long is the layover in Hong Kong?
한 번 더요.
How long is the layover in Hong Kong?
그렇죠. 아시겠죠? Layover 단어를 알아두시고 layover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Have a layover 그러면 경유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냥 layover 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거 그걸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어요?
네.
자, 그 밑에 보면은 뭐가 나와요? Stop over가 나오죠.
Stop over.
이것도 경유하다는 뜻입니다.
Stop over.
근데 layover와 stopover 차이가 뭐냐면 경유하다는 차이가 layover는 주로 24시간 이내.
네.
그러니까 이거는 밖에 못 나가겠죠.
음. 네.
큰일 나죠, 그죠?
네.
나갔다 또 늦으니까 주로 이제 공항 안에 있는 거고, 이제 stopover는 뭐냐면 이게 약간 뭐 다구간 이런 비슷한데 stopover는 뭐냐면 24시간 이상 경유하는 거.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한 1박 2일 또 거기서 그렇죠.
나갈 수 있나요? 공항 밖으로?
그렇죠. 그래서 stopover라 그래요.
음.
경유하는 거. 그 경유하는 거. 그래서 그걸 많이 선호해. 요새 젊은 학생들은 경유를 하더라고요.
그걸 할 걸 그랬나 봐요, 저도. <laughs> Layover 하지 말고.
그래서 그게 stopover입니다.
네.
Layover하고 좀 달라요. 같은 경유인데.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거기 보면 저는 파리 가는 길에 베이징에서 좀 경유하려고요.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간을 맞춰서 항공권 주세요.
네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전 파리 가는 길에 베이징에서 경유하려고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저 뭐뭐 하려고요. 문장 유형 공부한 것 중에서 I am ing 쓴다 그랬습니다.
지. 네.
나는 뭐뭐 하고 있는 중입니다로 있지만 뭐뭐 하려고요. 그죠?
네.
그래서 I am ing 쓰면 되는데 stop over 마찬가지로 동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I'm stopping over 그러면 저 경유하려고요.
하려고요. 네.
뭐라고요?
I'm stopping over.
저 경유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저 경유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저 베이징에서 경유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in Beijing.
저 베이징에서 경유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in Beijing.
그죠? 아시겠죠?
네.
자, 그러면 아까 뭐라 했죠? 파리 가는 길에 그랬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목적지는 파리예요.
네.
파리인데 그 중간에 그냥 베이징 가서 좀 며칠 있다가 가겠다 이런 뜻이에요.
베이징에서. 네.
자, 그럼 파리 가는 길에 이런 표현도 좀 알아둘까요? 어디 어디로 가는 길에 on the way to 하시면 되겠습니다.
On the way to.
On the way가 뭐예요? 가는 길이라는 뜻입니다.
네.
On the way to Paris 그러면 파리 가는 길에. On the way to Paris.
On the way to Paris.
파리 가는 길에.
On the way to Pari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전체적으로 조합이 되겠죠. 저 파리 가는 길에 베이징에서 경유 좀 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in Beijing On the way to Paris.
그렇죠. 좀 어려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저 파리 가는 길에, 잘라서 생각해 보세요. 저 파리 가는 길에 베이징에서 경유 좀 하려고요.
I'm stopping over in Beijing on the way to Paris.
한 번 더요.
I'm stopping over in Beijing on the way to Paris.
그렇죠. I'm stopping over, I am 플러스 ing, 뭐뭐 하려고요라는 의미도 알아두시고요. 이것도 문장 유형 60가지 중에서 우리가 배웠지만 회화에서 그 여행 영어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겁니다.
네.
I'm just looking around. 그건 뭐라 그랬어요? 저 둘러보려고요.
이렇게 둘러보는 중이에요. 네.
둘러보려고요. 이렇게 해석해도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표현도 I am, ing 쓴단 말이야.
네.
I'm stopping over 그러면 내가 지금 경유하고 있는 건 아니죠. 아직 항공권도 안 샀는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저 경유하려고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Layover, stopover 개념 알아두시고 non-stop flight, direct flight 아시겠죠? 그다음 직항, 그다음에 경유하는 거, 표 구하는 거 그 표현도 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항공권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가격이죠. <laughs> Price가 제일 중요하죠.
<laughs> 다음 시간에 가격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